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고려대학교랑 경기가 있는 아침인데 졸리네요. 오늘 지금 시간 8시 12분이고 아침 먹으러 가고 있는데 규칙적인 생활을 위해서 항상 아침에 먹어야 합니다. 경기에 필요한 짐을 챙겨야 되는데 여기 파란색 유니폼이 홈이고 흰색이 어웨이예요. 그 다음에 스타킹은 뭘 입을지 모르니까 둘 다 챙기고 축구화하고 카드까지 챙기면 일단은 필요한 준비물은 다 챙겼고, 오늘은 파란색 유니폼 입는다고 하니까 일단은 갈 때는 아래는 파란 바지하고 흰색, 위에는 흰색 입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지금 축구 경기 가기 전에 학교에서 수업을 들어야 해서 지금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수업을 들으러 가야죠. 수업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들고 계신 건 뭐예요?
아이디 카드요.
왜 필요하죠, 그게?
하지마, 이런 거.
오늘 경기에 임하는 각오는?
아, 오늘 고대전인데 그냥 진짜 대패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찬영. 오늘 경기에 임하는 각오를 알려주세요. 오늘 경기에 임할 각오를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희는 경기장에 도착했고요. 이제 경기장에 들어가면은 영상을 찍을 수 없어서 이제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좋아, 좋아.
아, 창이 좋아.
창이 승호 커버. 뒤에 커버 동아리. 괜찮아. Good.
아, 호빈 good! 호빈 good!
기다려.
파울 내지 마!
오른발. 오케이. 가, 밀어!
마무리! 아, 민영이 good, 민영이.
드디어 밥 먹고 집에 왔습니다.
이제 가서 과제 좀 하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아쉽게 졌지만 그래도 열심히 뛰는 모습 보여줬고 앞으로 더 잘 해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네, 저는 오늘 경기 끝나고 저녁 먹고 기숙사로 돌아와서 샤워하고 쉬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3대 0으로 졌는데 저희가 준비를 했던 부분들을 잘 못한 것 같아서 그런 결과 나온 것 같고요. 앞으로 오늘 경기를 통해 부족했던 부분들 보충하면서 다음 경기는 열심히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축구부 게임데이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